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 드릴 종목 재영솔루텍입니다. 재영솔루텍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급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있었죠. 금요일 날 보시면 전반적으로 시장 코스닥이 하락을 했고 동반 전체적인 종목들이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침부터 보시면 정규장 시작하는 9시 01분부터 JP모건 보시죠. JP모건이 재영솔루텍의 매수를 계속해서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전에 33만 주 이상 대거 매집을 했어요. 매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JP모건이 분할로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재영솔루텍 주식 등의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 변동. 자, 지금 보시면 이번 보고서 12월 30일 보시죠. 날짜. 이때 보고를 했어요. 자, 누가 했습니까? JP모건이 431만 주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서 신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분율이 3.69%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대량으로 보유를 하고 있으면 의무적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날짜를 보시면 언제입니까? 12월 30일이에요. 자, 그런데 직전 보고서를 보시면 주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즉슨 뭐냐? 12월 중에 서둘러서 매집을 하다 보니까 급하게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있어요. 자, 뭐냐면 12월 달이죠. 자, 12월 달을 우리가 보시면 12월 10일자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한미 중일 시장 선점 전략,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 백악관과 국가 로봇 전략 논의. 자, 현대차 글로벌 로봇 기술 확장력. 자, 그래서 지금 그 당시로 보시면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로봇에 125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했고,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제 현대차의 뭐다 성장성을, 그쵸? 자, 성장성이 가팔라지는 중요한 사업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보시면 12월 달에 자, 보세요. 외국계에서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분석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재영솔루텍과 현대차, 예전 재영솔루텍은 자동차 사이드 미러용 구동장치, 액추에이터 장치 등을 생산, 현대차에 공급한 이력, 레퍼런스가 있다. 레퍼런스가 동사가 현대차그룹 휴머노이드 생산의 핵심 액추에이터 공급사로 선정될 가능성이 그래서 높다라는 보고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12월 달에 JP모건이 서둘러서 매집을 했고 지분율이 3%가 넘어가기 때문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구간에서 다시 분할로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뭐다? 이 중요한 재료들이 곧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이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 재영솔루텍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확대 기대. 미세 구동 기술은 로봇의 관절, 손가락, 시각 제어 등 정밀 구동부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어서 향후 로봇 시장에서 핵심 부품 공급사로 부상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여의도의 평가들이 나오고 있어요. 정밀 액추에이터 기술은 로봇의 성능을 좌우하는 부품인데 휴머노이드 로봇용 액추에이터로 확장이 기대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재영솔루텍을 보시면 스마트폰 부품에서 로봇 관절까지 휴머노이드 시대의 숨은 강자다. 자, 이게 뭐냐면 스마트폰 부품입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 모듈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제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를 한번 보시면, 자, 모터 구동 장치로 카메라 렌즈를 움직여서 자동 초점을 맞추는 장치인데 이걸 그대로 로봇에 접목을 해서 로봇의 관절, 모터로 구동하는 역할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은 그동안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에서 쌓아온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오랫동안 축적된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다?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의 액추에이터를 손쉽게 또는 빠르게 또는 자, 그렇죠. 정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예, 그렇죠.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현대차와의 협업 이슈들이 임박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우리가 또 로봇 섹터에서 중요한 이슈들 또는 그렇죠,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수급이 대거 몰리면서 재영솔루텍, 그렇죠, 동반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분이 누굽니까? 일론 머스크죠. 테슬라의. 자, 테슬라 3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곧 공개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중요한 재료가 나온다는 겁니다. 연간 100만 대 생산 예상. 테슬라의 공식 웨이보의 소식에 따르면 3세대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이 곧 출시될 예정이다. 연간 생산량 100만 대에 달할 것이다. 자, 그러면 중요한 재료가 뭡니까? 테슬라가 자, 벌써 3세대입니다. 3세대 신모델을 공개한다라는 거. 그러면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에 어떻습니까? 그렇죠. 성장성이 다시 부각되면서 수급이 대거 쏠릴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가 곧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어떻습니까? 하락에서 이제 점점 그렇죠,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자, 보시면 주가가 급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급증을 했어요. 그렇죠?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이 나타났었죠. 자, 그런데 최근에 조정을 볼 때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늘어났습니까? 늘어나지 않았어요. 이때 매수했던 주체들이 뭐다? 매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 세력들은 지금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거고 단순한 차익 매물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가 항상 전고점 돌파했을 때 눌림목이 나올 때는 항상 이 전고점이 지지선 역할을 했어요. 자, 그 구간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밑꼬리를 달면서 십자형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4,300원 내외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는데 딱 그 구간에서 저가 반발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가를 볼 때 여러분들은 이게 얼마짜리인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가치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렇죠? 가치 분석을 해서 이게 얼마짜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영업이익을 150억 내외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PER 40배 기준으로 보시면 5,130원이에요. 그리고 3배면 5,560원, 3.5배면 6,400원, 4배면 7,400원, 8,350원, 9,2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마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이게 이제 저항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항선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되고요. 저항선을 맞고 내려올 때는 뭡니까? 매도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찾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자, 주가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5,100원 내외 돌파를 못하다가 5,100원 돌파할 때 급등이 나타났죠. 그리고 6,490원 돌파할 때 급등, 7,420원을 돌파해서 8,100원까지 갔는데 문제는 뭡니까? 7,420원을 지지를 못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급격하게 조정을 보였고 6,490원 이탈하니까 계속 조정을 보였죠. 그리고 5,100원까지 이탈을 하면서 계속 조정폭이 계속 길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두 눈으로 확인을 하고 계시죠? 하고 계시죠? 어떻습니까? 계산은 가치 분석한 그대로 흘러가요. 그대로 흘러가요. 그대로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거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 언제입니까? 12월 27일 날 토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거죠. 자, 요날 12월 26일 금요일 날 4160원에 끝났을 때 제가 분명히 토요일 날, 자, 여러분들 1차, 2차, 3차, 4차 가치를 보고 대응을 하자. 이거 돌파할 때 매수하세요. 돌파 못하면 매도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매수 급소, 매도 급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5560원 돌파하니까 급등, 6490원 돌파 급등, 7420원 돌파했다가 지지 못 받으니까 조정. 이때는 뭡니까? 매도를 하셔야죠. 매수 매도 급소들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가치 분석한 대로 그대로 주가가 흘러갔잖아요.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맞췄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기관과 외인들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요. 기관과 외인들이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해서 대응을 하느냐, 얘네가 바라보고 있는 저항값이 어떻게 되느냐, 그걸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주식은 이렇게 안 갑니다. 그렇죠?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1 또는 재영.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매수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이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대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50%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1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3에서 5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세력들이 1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300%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AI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300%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50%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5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NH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6일 금요일 스피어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26,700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37,350원, 장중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2월 6일 무료 추천주로 스피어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8시 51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이 36% 넘는 급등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사는 스페이스 X 출신의 글로벌 공급망 전문가 앤드류를 부사장으로 선임, 우주항공 및 첨단산업 전반 고부가가치 고객 계약 실행력 확대를 위해서 영입을 했고, 미국 스페이스X가 상장을 앞두고 주가 조기 부양 사전 작업을 시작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 하루 만에 36% 넘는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8시 52분 9월 1일 무료 추천주 NFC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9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NFC 9월 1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5,990원, 고가 7,590원, 29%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27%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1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스피어 이 종목 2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26,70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29,500원에서 3만원 내외 10에서 12% 사이 1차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33,000원에서 34,000원 내외 23%에서 27% 사이 2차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20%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재영솔루텍 긴급투자 전략 보고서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의 향후 나오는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 원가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세력들의 목표가, 즉 세력, 기관과 외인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수 맥점, 그리고 매도 맥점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대응을 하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 자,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있는데 중요한 그런 긴급 투자 전략 보고서 세세하게 적혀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인들을 통해서 지금 어렵게 입수를 했고요. 지금 증권사에서 그리고 기관들이 투자 전략을 세우느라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어렵게 입수한 이 자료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략보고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신한증권, 그리고 NH투자증권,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공동으로 작성을 해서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어요. 외부 유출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나오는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 이 재료별로 가치 분석이 되어 있고 마디가 목표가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수급 동향이라든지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즉 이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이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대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계속 쌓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 분석이 되어 있고요. 공매도 세력들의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공매도 세력들이 공격이 있을 거고 떨어질 때 청산 시점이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매도와 매수 시점들을 잡을 수가 있다. 즉 세력들과 공매도 세력들의 분석, 즉 매매 패턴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또 매수 맥점, 매도 맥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수익률을 쌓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 이상 이렇게 세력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주체적으로 전략대로 우리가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쌓을 수 있다. 더 이상 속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1번, 숫자 1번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고 단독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쌓자 말씀을 드리고, 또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